요즘 풋고추 많이 나오죠? 풋고추가 좀 시간 가면 좀 매워지고 독이 올라요. 이제 고추, 풋고추로도 음, 많이 즐기시고, 어, 장아찌를 간단하게 담그는 방법을 제가 타 유튜브에서 배웠습니다. 혼밥쟁이가 오늘 큰맘 먹고 고추 장아찌를 담가보려고 합니다. 시골에서 언니가 농사진, 텃밭에 농사진 고추를 잔뜩 한 다라이 갖고 왔어요. 이걸 깨끗이 씻어서, 이건 무공해라 식초에 담가서 뭐 담가두는 작업은 안 하고 깨끗이 씻었어요. 간장, 양조간장, 시중에 파는 매실, 제가 가지고 있는 매실 액기스, 식초, 요 비율로 어, 삼이면, 간장이 삼이면 일 정도 제가, 네, 맞나요? 네, 이 대 일 대 비율로 설탕, 식초. 간단해요. 이건 소주예요. 소주하고 어, 포도 효소 조금 넣었어요. 소주에 포도 효소 좀 들어가고 요렇게. 어, 요건 배운 거 아니에요. 포, 포도 효소는 제가 포도주예요. 일명 포도주. 술을 요렇게 설탕, 식초, 매실 액기스, 양조간장 요렇게 끓이지 않고 간단하게 담그는 방법을 제가 배웠어요. 그래서 저도 요리 못하는 저도 도전해봅니다. 풋고추 다듬는 거는 제가 설명할 때 요 끝을 좀 더 요만큼 잘라주고, 이 요지로 이렇게 뻥뻥 뚫면 먹을 때 여기를 딱 깨물어 먹으면 여기서 삑삑 간장물이 튀어요. 그러니까 여기 끝을 살짝 잘라주는 그런 방법으로 다듬어서 끓이지 않고 담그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하실 거예요. 도전해보세요. 안녕. 손질하는 거 끝을 좀 잘라주고, 여기, 아이고, 요 끝을 좀 가위로 똑 잘라줘요. 똑! 끝! 재료: 포도술, 매실 액기스, 식초, 설탕, 양조간장. 예. 이 대 일, 세 컵이면 한 컵 맞나요? 삼분의 일이 되나요? 네 컵이면 두 컵. 요렇게 전 지금 이건 눈대중이에요. 양이. 술, 설탕, 식초, 매실액기스, 양조간장 이렇게 싱싱하죠? 한 통 담가서 반찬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요, 요 설명을 좀 드리자면 요 정도 자르고 여기 끝을 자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아, 이걸 또 끓이지 않는, 끓이지 않기 때문에 냉장고 한켠에 숙성을 시켜야 된답니다. 중요한 포인트예요. 끓이지 않고 간단하게 담그는 대신 음, 식초, 매실, 소주, 호주, 포도, 포도술, 술, 설탕 이렇게 두었다가 이따가 숨 좀 죽으면 섞어줘야겠죠. 이거를 접시나 뭘로 누르지 않아도 된답니다. 가끔 이렇게 섞어주는 거. 그리고 포인트는 끓이지 않은 거기 때문에 냉장고 한켠에 넣어두시고 숙성시키면 된답니다. 못하는 음식 못하는 혼밥쟁이도 해봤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해보세요.